오늘은요, 가장 첫 번째 시간으로 스피치의 가장 기본이 되는 발성과 발음하는 방법에 대해서 함께 학습해 볼 겁니다. 어린이 여러분들이 친구들 앞에서 발표를 하려면 발표를 하기 이전에 이 발성과 발음 연습을 미리미리 해둬야 한답니다. 그래야 나의 생각을 정확하게 설득력 있게 전달할 수가 있죠. 그러면 이 발성과 발음 어떻게 하는 게 좋은지 조금 더 자세하게 알아볼까요? 먼저 발성입니다. 발성, 즉 소리를 내는 연습을 하려면요, 어린이 여러분들이 절대 앉거나 누워서 연습할 수가 없습니다. 반드시 일어서서 해야 되기 때문에 혹시 지금 이 수업을 앉거나 누워서 받고 있는 어린이 친구들이 있다면 먼저 자리에서 한번 일어나 볼까요? 네, 자, 자리에서 일어서셨으면 우리가 발성을 연습하기 위한 가장 기본 자세를 선생님이 지금 하나하나 설명을 해드릴 테니까 설명을 듣고 그대로 한번 자세를 잡아볼게요. 먼저 다리입니다. 다리는요, 일어선 상태에서 어깨 넓이 정도로 다리를 가볍게 벌리시면 되고요. 이 손은 주먹은 마치 계란을 하나 쥔 것처럼 가볍게 쥐고 바지 봉제선 옆에 붙이시면 됩니다. 그리고 배는 아랫배에 힘을 주시면 되는데 아랫배에 힘이 잘 안 들어가는 친구들이 있다면 엄지발가락 두 개에 이렇게 힘을 한번 줘보세요. 그러면 조금 더 쉽게 되죠. 그 상태에서 힘을 주는데 간혹 힘을 주는 줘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힘을 주는 게 아니라 이게 바, 배를 내미는 친구들이 있어요. 배를 내미는 건 아니고 힘을 아랫배에 주는 겁니다. 그리고 가슴은요, 편안하게 활짝 열어주시면 돼요. 근데 이럴, 이때 가슴을 열 때 목이나 어깨에 힘이 들어가지 않도록 주의하시고 눈은 정면을 바라보시면 됩니다. 선생님이 발성을 하기 위한 기본 자세 다섯 가지를 설명드렸는데 구령을 붙여드릴 테니까 선생님 구령에 맞춰서 다시 한번 체크해 볼게요. 다리, 손, 배, 가슴, 눈. 네, 잘 체크가 됐나요? 바른 자세가 되셨어요? 자, 그렇다면 이 바른 자세를 흐트러지지 않게 잘 유지한 상태에서 소리를 한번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소리는 크고 낮은 소리를 네 단계로 나눠서 연습을 한번 해볼 건데요. 소리가 전혀 없는 상태, 무음인 상태를 영이라고 하고 가장 높고 큰 소리를 백이라고 했을 때 이 단계를 네 단계로 나누면 가장 낮은 음은 몇 음이 되죠? 그렇죠. 이십오 음이 되겠죠. 이십오 음, 그 다음은 오십 음, 다음 칠십오 음, 그리고 가장 높은 소리가 그렇죠. 백 음이 되겠죠. 이렇게 네 단계로 나누어서 소리를 한번 연습을 해볼 텐데요. 이십오 음은 우리가 평소에 말하는 것보다 조금 더 낮게 속삭이는 소리라고 보시면 되고, 오십 음이 평소에 얘기하는 정도, 그리고 칠십오 음은 약간 고음, 백 음은 아주 크게 소리를 지르는 상태, 이렇게 소리의 음을 구분을 하시면 됩니다. 근데 소리를 직접 내보기 전에요. 소리를 안정적으로 내려면 코와 입으로 숨을 자연스럽게 들이쉰 다음에 일정한 속도로 들이마신 공기를 다시 빼면서 아 라고 소리를 내야 되거든요. 그래서 어린이 여러분 먼저 한번 코와 입으로 숨을 한번 자연스럽게 들이쉬어 볼게요. 준비되셨어요? 준비되셨으면 코와 입으로 숨을 들이쉬겠습니다. 준비. 선생님이 셋을 셀 동안 숨을 들이쉬면 되겠어요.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멈춤. 그 상태에서 어린이 여러분 스스로 배를 한번 볼까요? 배. 네. 배가 빵빵하게 나왔나요? 아니면 홀쭉하게 들어갔나요? 선생님 배는 빵빵하게 나왔거든요. 이렇게 소리를 숨을 들이마셨을 때 안정적으로 내려면 배가 빵빵하게 나와야 된답니다. 만약에 홀쭉하게 배가 들어갔다 하는 친구들이 있다면 숨을 들이쉰 상태에서 침을 한번 꼴깍 삼켜볼까요? <clears throat> 네. 자, 그러면 배가 다시 나왔나요? 그렇죠. 그 상태에서 배가 나온 상태에서 힘을 주고 일정하게 소리를, 공기를 빼면서 소리를 낸다. 이게 발성의 기초가 되겠습니다. 먼저 바른 자세, 숨을 들이마시고 내뱉는 방법 설명드렸고, 그러면 직접 소리를 한번 내볼까요? 아까 소리를 몇 단계로 나눠서 연습을 해본다고 말씀드렸나요? 그렇죠. 네 단계죠. 그러면 이 네 단계의 소리를 음을 그 여러분들이 구별할 수 있게끔 단음, 즉 짧은 소리를 가지고 선생님이 네 단계 음을 한번 먼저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나면 여러분들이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네 단계 이십오 음부터 백 음까지 짧은 음으로 이렇게 소리를 내, 내, 내면 됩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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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소리가 낮은 음부터 아주 크고 높은 음까지 네 단계로 구분이 되는 게 느껴지시나요? 이렇게 우리가 평소에 말을 할 때 소리의 음 높이를 다르게 하면서 이렇게 역동적으로 말을 해야 재밌고 설득력이 높아지기 때문에 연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렇다면 이번에는 조금 더 길게 단음으로 발성 연습을 한번 해볼 텐데요. 장음으로, 길게 장음으로 연습을 한번 해볼 텐데, 이때는 여러분들이 들이마신 그 공기를 다 빠질 때까지, 즉 내 호흡이 가능한 그 길이만큼 연습을 하시면 되는데, 선생님은 여기서 너무 길게 하면 어린이 여러분들 지루하니까 조금 짧게 할게요. 자, 그러면 이십오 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네. 잘 되시나요? 이렇게 하면 되는데 여러분들도 한번 같이 한번 해볼게요. 이십오 음부터 백 음까지. 준비, 이십오 음 시작! 어... 네, 잘하셨어요. 다음 오십 음입니다. 오십 음입니다. 오십 음은 이십오 음보다 한 단계 더 높은 소리죠. 그리고 평소에 우리가 이야기하는 그 정도의 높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십 음 준비, 시작! 아... 네, 잘하셨어요. 다음 칠십오 음이라고 말씀드렸죠? 칠십오 음은 조금 더 고음이라고 말씀드렸고, 배 힘주시고요. 칠십오 음 시작! 아! 네, 잘하셨어요. 마지막 백음입니다. 이 백음은요, 우리가 평소에 이야기할 때는 많이 쓰지는 않지만 어린이 여러분들이 스피치 대회를 나가거나 아니면 반장 선거를 나갔을 때 내가 하고 싶은 얘기를 조금 더 강조를 하기 위해서 쓰기도 한답니다. 그래서 연습을 해주셔야 돼요. 백음은 가장 크고 높은 소리를 내면 됩니다. 준비, 백음 시작! 아! 네, 되셨어요? 어려운가요? 처음이라 많이 목이 아프거나 아니면 조금 더 어렵다라고 느끼는 친구들도 있을 수 있는데요. 조금 더 많이 연습을 하다 보면 익숙해질 겁니다. 이때 중요한 거, 중요한 게 한 가지가 있어요. 선생님의 입모양을 혹시 보셨나요? 소리를 낼 때는 입을 최대한 크게 벌리셔야 합니다. 크게 자연스럽게 벌리고 소리를 아 라고 내주시면 됩니다. 자, 발성 연습 이렇게 한번 해봤고요. 이 발성 연습을 한 걸 기본 토대로 해서 아까 두 번째는 뭘 한다고 말씀드렸죠? 그렇죠. 발음 연습. 발음 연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리 좋은 생각을 가지고 있고 좋은 아이디어를 가지고 있더라도 이것을 정확하게 전달을 하지 못한다면 소용이 없겠죠. 그래서 내가 하고 싶은 얘기를 정확한 발음으로 또박또박 크게 얘기를 해야 상대방이 알아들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발음을 할 때 가장 중요한 사실은 입을 크게 벌리고 입 모양을 크게 벌리고 정확하게 한다라는 사실이란 걸 기억을 하시고요. 발음 연습을 한번 해볼게요. 어린이 여러분 혹시 이런 문장 연습 해보셨어요? 간장공장 공장장은 강공장장이고 된장공장 공장장은 공공장장이다. 내가 그린 기린 그림은 잘 그린 기린 그림이고 네가 그린 기린 그림은 못 그린 기린 그림이다. 네, 한 번쯤 해보셨을 법한데요. 이런 문장들이 효과적으로 발음을 연습하는 문장 연습입니다. 그런데 연습이 안 된 상태에서 어린이 여러분들이 이걸 하려면 막 말이 꼬이고 잘 안 된다라는 걸 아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런 문장들을 연습을 할 때는 처음에는 음절 하나하나 끊어서 연습을 하시고 그 이후에 단어들을 연습을 해보고 그 이후에 문장을 연습을 해보고 이렇게 늘려간다면 조금 더 편안하게 발음을 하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선생님과는 이런 문장들을 잘 발음하기 위해서 음절 일 음절부터 삼 음절까지 음절을 통해 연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일음절 단어가 굉장히 많은데요. 먼저 자음과 모음이 만나서 한 음절이 이루어지죠. 이때 모음을 선생님과 두 가지만 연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음 플러스 아라는 모음이 모이면 어떤 음절들이 생기죠? 그렇죠. 가나, 다라, 마바사 이런 음절들이 생기죠. 선생님과 오늘 가나다라 마바 사까지만 이용을 해서 발음 연습을 한번 해볼게요. 아라는 말을 그 발음을 하려면 입, 입, 입을 훨씬 더 크게 벌려주셔야 해요. 어린이 여러분들께서 아 라고 자연스럽게 크게. 근데 이 입을 벌리지 않고 어 이렇게 하는 친구들이 있는데요. 그러면 당연히 발음이 정확하지 않겠죠. 그래서 아 라고 크게 벌리고 배에다 힘을 주고 아까 우리 발성 연습했던 그 기본 자세 그대로 발음 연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벌써 자리에 앉거나 누운 친구들이 있다면 다시 한번 일어나 볼까요? 네, 발음 연습을 할 때도 이 자세가 중요합니다. 우리가 발성 연습했던 그 자세 그대로 다시 한번 잡아보시고요. 네, 그 상태에서 일음절 발음 연습 가나, 다라, 마바, 사까지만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때 우리 아까 네 단계 음 중에서 평소에 대화하는 음인 오십 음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십 음으로 가나다라 선생님 한음, 여러분 한음 번갈아 가면서 연습할게요. 따라하시면 됩니다. 준비, 가나다라 시작! 가, 나, 다, 라, 마, 바, 사. 네, 잘하셨어요. 입을 크게 벌리셨나요? 혹시 따라하지 않는 친구들 있는 건 아니겠죠? 연습을 같이 해야 실력이 는다는 사실 꼭 기억해 주세요. 이렇게 아라는 모음을 한번 연습을 해봤고요. 이번에는 야라는 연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음과 야라는 모음이 만나면 갸, 냐, 갸, 랴, 냐, 갸, 샤 이런 음절들이 생기죠. 아까 우리가 가나다라를 했을 때는 조금 더 편안하게 발음을 할 수 있었는데 이런 갸, 냐, 갸, 랴를 하려니까 뭐가 조금 더 많이 움직인다는 걸 여러분들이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어떤 거? 그렇죠. 혀가 조금 더 많이 움직이게 됩니다. 그리고 평소에 우리가 많이 사용하지 않고 연습을 안 해봤던 음이기 때문에 가나다라보다는 조금 어려울 수도 있어요. 발음에 조금 더 신경을 쓰면서 역시 오십 음으로 한번 해볼게요. 자, 갸, 냐, 랴, 랴 준비 시작! 갸, 냐, 갸, 랴, 냐, 벼, 샤. 네, 잘하셨어요. 어린이 여러분들 어떠세요? 배에 힘을 주고 지금 발음 연습을 했는데 혹시 목이 아프거나 한 친구들은 없으세요? 그런 친구들은 아직은 배보다는 목에서 소리가 나기 때문인데요. 조금 더 꾸준히 연습을 하면 괜찮아질 겁니다. 이렇게 일음절 연습 아와 야를 선생님과 함께 해봤는데 지금 선생님과 한 방법과 동일하게 여러분들 집에서 어, 여, 오, 요, 우, 유도 함께 연습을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때 입 모양이 달라진다는 사실도 기억하시고요. 자, 그러면 이번에는 이음절 연습을 한번 넘어가 볼게요. 이음절 단어 굉장히 많은데 어린이 여러분들은 어떤 단어가 가장 먼저 떠오르세요? 선생님은요, 이 단어가 떠올랐어요. 어린이 여러분들이 별로 좋아하지 않아서 잘 먹지 않는 채소 중에 하나라고 하는데 가지라는 단어가 떠올랐거든요. 편식을 하면 건강할 수 없기 때문에 어린이 여러분들 음식은 골고루 잘 챙겨 먹어야 합니다. 자, 그러면 이 가지라는 단어를 가지고 이번에는 발음 연습을 우리 아까 했던 발성 연습 네 단계와 함께 한번 해볼게요. 어떻게 하는지 선생님이 먼저 시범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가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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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
네, 이렇게 가지라는 발음을 입모양을 크고 또박, 또박또박하게 하면서 음은 내 음으로 한번 소리를 내보는 거죠. 이해가 되셨나요? 별로 어렵지 않죠? 네, 그러면 아까 했던 그 기본 자세 배에다 힘주시고요. 함께 선생님이 한번, 여러분들이 한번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역시 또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십오 음부터 준비. 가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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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 네, 잘 되시나요? 너무 실망하지 마세요. 어린이 여러분들 처음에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잘할 수가 없어요. 그렇게 잘 되기 위해서 우리가 연습을 하는 거잖아요. 자, 이렇게 해서 또 다른 이음절 단어가 생각나는 게 있다면 뭐든지 붙여서 한번 이렇게 발성 연습 그리고 발음 연습 함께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선생님과는 삼음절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어린이 여러분들이 이렇게 발성, 발음을 통해서 그리고 스피치를 잘하려고 하는 목적, 나의 이야기, 나의 생각을 재미있게 전달을 하기 위한 거잖아요. 그래서 선생님 생각은 이야기라는 단어를 가지고 한번 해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자, 이야기 삼음절인데요. 입모양을 크고 또박또박 이야기라고 만들면서 네 음으로, 네 단계 음으로 한번 역시 연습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이십오 음부터 이야기 준비 시작! 이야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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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기. 이렇게 하면 되겠죠? 선생님 시범 보여드렸으니까 이번엔 같이 해보겠습니다. 준비 시작! 이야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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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기. 잘 되셨어요? 네. 어린이 여러분들 굉장히 열심히 연습하는 소리가 선생님 막 들리는 것 같아요. 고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스피치를 잘하기 위한 가장 기본 발성과 발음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한번 학습을 해봤는데요. 정리를 한번 해볼까요? 발성, 기본 자세 다섯 가지, 다리, 손, 배, 가슴, 눈 말씀드렸는데 기억나시나요? 그렇게 기본 자세를 잡고 숨을 들이마시고 배에 힘을 준 상태에서 일정하게 소리를 빼면서 아 라고 소리를 낸다 라고 기초를 말씀드렸어요. 이렇게 기본을 연습을 꼭 기억하시면서 소리 내는 연습 해주시고요. 발음은 선생님이 마지막으로 퀴즈를 한번 내볼까요? 입모양을 잘 보세요. 뭐라고 하는지.
알아맞힌 친구도 있고 그렇지 않은 친구도 있을 것 같은데요. 선생님이 지금 여러분께 사랑해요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입모양만 보고도 굳이 소리를 내지 않았는데 무슨 말인지 알아듣는 경우도 있잖아요. 이렇게 입모양을 크고 정확하게 하면 다른 사람들에게 전달력이 커지면서 스피치를 훨씬 더 잘할 수 있게 된답니다. 결국 발음을 위한 기본은 입을 크고 정확하게, 입모양을 정확하게 해서 말을 한다 라는 사실 기억하시고요. 시간 날 때마다 조금씩 조금씩 연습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어떤 지식이나 정보를 받아들이고 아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 안 내용을 실제 생활에서 실천해보고 연습하는 게 더 중요하다는 사실 여러분 아시죠? 오늘부터 매일매일 조금씩이라도 연습한다 라는 선생님과 숙제 꼭 약속해주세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연습을 하시고 나면 다음 시간부터 선생님과 수업을 할 때도 앞에 조금 뒤에 조금이라도 발성 연습과 발음 연습할 수 있는 시간을 마련을 해서 여러분들이 연습할 수 있도록 선생님도 도와드릴게요. 자, 그러면 오늘 첫 시간은 이렇게 발성과 발음 연습 한번 해봤고요. 다음 시간에는 발성을 단문장이 아니라, 어, 단음이나 장음이 아니라 문장을 통해서, 짧은 문장, 단 문장을 통해서 연습하는 방법을 함께 학습해 보도록 할게요. 다음 시간도 여러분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그때까지 연습 잘 하시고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